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지난해 공급인증서 REC 총 발급량이 발전사의 의무 공급량보다 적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REC 발급량이 더 많았지만 상황이 역전된 것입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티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 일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RPS 제도 적용 대상인 공급 의무자가 지난해 의무 공급해야 하는 REC 발급량은 칠천팔백육십이만 알이씨였지만 실제 발급된 양은 육천칠백오십일만 알이씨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REC 총 발급량은 오천육백이만 알이씨로 공급 의무 이행에 필요한 물량인 사천칠백사십사만 알이씨보다 더 많았지만 지난해 이것이 역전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REC 공급 부족 현상은 REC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원스톱 사업정보 통합 포털에 따르면 지난 시월 현물시장 REC 가격은 팔만 사백이십사 원으로 일 년 전 육만 삼천육백십사 원보다 일만 육천팔백십 원 올랐습니다. 이 년 전 가격이었던 삼만 오천이백십오 원과 비교하면 무려 사만 오천이백구 원이나 뛰었습니다. 즉 현재 국내 태양광 시장은 RPS 비율 상승과 알이백 참여 기업의 확대로 REC 수요는 늘었지만 재생에너지 신규 발전량 등 공급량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불균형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실제 RPS 공급 의무자의 의무 공급 비율은 지난해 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 십삼 점 영 퍼센트로 늘었으며 국내 기업들의 알이백 가입 역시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면 국내 태양광 설치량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데요. 한국수출입은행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태양광 산업 동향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오 점 오 기가와트를 정점으로 국내 태양광 설치량이 줄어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삼 기가와트 내에서 설치량이 정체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기존 사업자로 인한 전력 개통망 부족 문제와 지자체의 이격거리 규제 역시 좀처럼 완화될 조짐이 보이지 않아 올해 태양광 설치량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한 이 점 칠 기가와트가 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예상입니다.
한편 지난 일월 정부 당국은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통해 이천삼십 년 신재생 발전 비중을 기존 삼십 점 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대폭 낮췄으며, 이어 칠월에는 소형 태양광의 급증으로 개통 문제가 발생했다는 이유를 들어 한국형Fit 제도까지 일몰시켰습니다. 이 같은 국내 정책은 분명 세계적인 추세를 역행하는 행보입니다. 올해 전 세계 태양광 설치량은 연초 전망치였던 삼백이십 기가와트에서 삼백사십 기가와트보다 이십 기가와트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미국을 필두로 중국과 독일 등 주요국들도 태양광 보급량을 상향 조정하고 있는 마당에 우리나라만 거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공급인증서 REC 가격은 앞으로도 꾸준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현물 시장에서도 REC 거래량이 줄어드는 등 가격 상승의 기대가 커지자 대부분의 사업자들이 알이씨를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저 역시 특별한 이슈가 생기지 않았다면 REC 가격이 십만 원을 넘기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봤었습니다. 하지만 향후 REC 가격에까지 정부가 개입해 가격 안정화에 나선다고 하니, 안 그래도 신규 사업자가 줄어 탄소 중립 달성 및 알이백 이행에 비상이 걸린 상황에서 과연 이것이 최선인지 의구심을 넘어 업계 전체의 위화감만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